이럴 거면은 개혁신당 특별위원회 상임위원회가 왜 있습니까?
음.
그냥 당대표 지 맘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북한도 보면 뭐 위원회가 많아요. 내무부도 있고 무슨 부도 있고 무슨 각도 있고 이렇게 해요. 근데 그게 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이 군을 독재, 군을 다 틀어지고 결국에는 이제 김정은 일 인 독재 체제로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네.
개혁신당도 위원회가 많은데 이 위원회 말을 안 듣고 있는 거예요.
음.
허은아가 그냥 이거는 잘못된 거다라고 하면 잘못된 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볼 때 어떻게 이게 그 이준석 신당에서 나올 수 있는 모습이냐.
음.
옛날에 이재명 대표가 뭐 검찰에 기소된다 만다 이야기했었을 때 민주당 당헌 당규를 바꾸는 그 전당원 투표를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기소된 이후에도 당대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지금 그때보다 더 해요.
음.
그때는 당대표 입맛대로 당헌 당규를 바꾸려고 했는데 지금은 당헌 당규를 당대표가 안 따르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음.
정말로 당직자들이 정말 전부 다 이준석 바라기고 이준석이 하는 말만 다 듣고 뭐 이런 거라고 예를 들어 가정해 봅시다.
네.
그러면은 이준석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이준석만 좋아하는 당직자들이 허은아를 싫어해요. 그러면 정치인이잖아요, 허은아는. 그럼 가가지고 당직자들한테 손 내밀고 너 왜 나 안 좋아하냐, 우리 같이 개혁신당의 미래를 위해서 잘 해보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당직자들이 자기 말 안 듣는다고 이 사람들 해임해야 된다고 이렇게 건의를 하는 것은 허은아가 정치인으로서 얼마나 자질이 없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아니 정치라는 게 뭡니까?
음.
타협과 대화 아니에요? 근데 타협과 대화도 안 해놓고 그냥 말 안 듣는다, 잘라야 된다.
네.
지금 무슨 정치인이 할 소리입니까? 이건 독재자들이나 하는 그런 이야기죠.
음.
제가 볼 때 헌정 역사상 원내 정당 당대표 중에 이렇게까지 당을 파국으로 이끌고 간 사람이 없어요.
네.
당대표로서 자질이 없고 개혁신당의 최고 리스크가 허은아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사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허은아 대표가 본인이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게 허은아 당무 논란인지를 좀 타임라인으로 중요한 사건을 좀 짚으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네.
일월 팔일에 있었던 사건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기인 수석 최고위원이 허은아 대표의 졸속 합당 추진 보고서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 해당 보고서에서는 허은아 대표가 타정당과 통합을 모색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보고서인데요. 특히 문제가 된 것은 새로운 미래, 그 지금 현재 새로 새, 새미래 민주당이죠.
네.
원외 정당입니다. 새미래 민주당 그리고 정의당, 민생당 등 중도 진보 성향의 제삼지대 정당들과 흡수 내지는 연대를 모색했다는 어, 점을 어, 이 보고서를 통해서 공개하게 되었는데요.
음.
쉽게 말하면 허은아 대표가 지금 현재 당직자들한테 국민의힘과 합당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공공, 공공연하게 하고 다녔는데 그와 또 다르게 어, 민생당이나 새미래 민주당과 같은 개혁신당과 컬러가 맞지 않는 진보 성향이 있는 원외 정당들과의 통합 역시 논의했다는 거예요.
네.
왜 그런지 이유를 좀 생각해보면 지금 민생당 같은 경우에는 원외 정당이긴 하지만은 호남에서 과거 어, 이분들이 의석수가 어느 정도 있는 정당이었기 때문에 지금 원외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정당 보조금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남아있어요.
음. 네. 음.
이런 것들을 고려해봤을 때 허은아 대표가 민생당과 원외 정당이 가지고 있는 이 정당 보조금까지 노리려고 한 것이 아니냐라고 저는 과감하게 좀 의혹을 제기해보고요.
네.
이준석과 지금 가치가 안 맞는 정당입니다. 새미래민주당이나, 왜냐하면 과거에 이제 이미 한번 합당한 전력이 있다가 한번 분당을 다시 했잖아요.
음, 네.
그런 것들 생각해 봤을 때 이 정당들은 어, 이준석의 가치와 맞지 않는 정당인데 어, 마치 이제 밀실에서 뒷방에서 어, 이 당들과 연대와 또는 합당을 논의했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어, 상당히 어, 이 당대표로서는 부적절한 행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정당은 어쨌든 정치 권력 획득을 위한 조직이잖아요.
음.
근데 당무 주역인 정책위 의장에 횡령 전과가 있는 사람을 갖다 앉힌다? 근데 이런, 그리고 당대표는 또 음주운전 전과가 있죠. 또 이런 정당에 어떻게 국민들이 표를 주겠습니까?
음.
이렇게 해서 어떻게 정당의 기본적인 가치인 정당 권력, 권력 획득이라고 하는 가치 어떻게 도달하겠어요?
음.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문제를 허 대표가 만들고 있다라고 어, 당시에 이제 보입니다.
네.
당대표도 어쨌든 당헌 당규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고 당을 대표하는 사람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당헌 당규도 무시하고 자기 가까운 측근들, 심지어 어, 전과가 있는, 선거와 관련한 전과가 있는 사람들까지 본인이 앉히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은 전형적인 독재자의 모습이다.
음.
독재자라는 것은 헌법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정치하는 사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당헌 당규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정치하는 사람은 독재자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 날 허은아 대표가 어떤 입장문을 낸 게 있나요?
허은아 대표는 이제 이주영 의원을 정책위 의장직에서 해임하고 정성영 동대문구 의원을 선임하고자 한 것은 당의 정상화를 위한 결자해지의 책임을 다한 것이라고 뻔뻔하게 주장을 했고요.
네.
또 이제 개혁신당 기획조정국 등이 당직자의 해임 및 신규 임명이 불가능하다라고 주장하는 근거로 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자 당헌당규 개정에 대해서는 절차에 위배된 원천 무효라고 주장하면서 최고위원회 결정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음.
이주영 의원은요, 이주영 의원은요 어떤 분이냐면 개혁신당이 자당의 정체성을 알릴 목적으로 개혁신당에서 선거를 할 때 비례대표 명부를 만들었잖아요. 이 비례대표 명부에서 비례대표 일 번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을 해임하고 횡령 전과자를 갖다 임명하는 게 당의 정상화를 하는 행동입니까? 저는 이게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허은아 대표가 지금 현재 얼마나 독단적이고 권위주의적으로 당을 운영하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그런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당대표가 당직자와 당헌 당규로 다투면요, 하다못해서 당헌 당규를 다루는 위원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법률자문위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럼 법률자문위원회나 당헌당규위원회나 당헌당규 뭐 개정, 개정위원회나 이런 데 가가지고 어, 지금 당직자들과 당헌당규 관련한 이런 갈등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이거 유권 해석을 해달라고 해야지.
음.
당대표가 십이월 십구일날 있었던 최고위원회는 원천 무효다 이렇게 발표해버리고 본인의 임명은 정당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럴 거면은 개혁신당 특별위원회 상임위원회가 왜 있습니까?
음.
그냥 당대표 지 맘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북한도 보면 뭐 위원회가 많아요. 내무부도 있고 무슨 부도 있고 무슨 각도 있고 이렇게 해요. 근데 그게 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이 군을 독재, 군을 다 틀어지고 결국에는 이제 김정은 일 인 독재 체제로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네.
개혁신당도 위원회가 많은데 이 위원회의 말을 안 듣고 있는 거예요.
음.
허은아가 그냥 이거는 잘못된 거다라고 하면 잘못된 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볼 때 어떻게 이게 그 이준석 신당에서 나올 수 있는 모습이냐.
음.
이것은 과거 이제 무슨 권위주의 시대에 있었던 독재자들의 모습하고 똑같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꾸 허은아 대표가 개혁신당의 가장 큰 리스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예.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또 일월 십일일 이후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월 십일일 상황 좀 살펴볼게요. 이준석 의원이 페이스북에 충격적인 내용의 글을 올렸습니다. 동탄 선거가 제일 힘들었던 것은 누군가가 비례를 달라고 숙소까지 울면서 찾아와서 세 시간이나 난리쳤던 때라면서 허은아 대표를 겨냥했습니다. 뭐 이준석 의원의 주장이 사실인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뭐 어쨌든 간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허은아 대표의 정치적 욕심이 원래부터 얼마나 끝이 없었는지 여실히 보여준 것이고요. 허은아 대표가 방만한 재정 운영 이후 국회의원들에게 오천만 원씩 특별당비를 내라고 난리치고 사무처 장-, 당직자들 공개로 채용해놓고 자기 말 안 듣는다고 자르라고 난리친 것이라고 폭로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개혁신당이 민주당이나 아니면 국민의힘도 아니고 세석자리 아직까지는 소수정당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정당, 정당인데 여기에 국회의원들 상대로 이제 특별당비를 오천만 원씩 내라?
음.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에 있는 의원들한테 특별당비 오천만 원씩 내라고 안 해요. 자기가 애초에 작은 당을 운영한다고 하면은 제대로 당을 운영하고 나서 오천만 원 내라 육천만 원 내라고 해야지, 본인이 당을 애초에 방만하게 운영해놓고 국회의원들한테 무슨 거대 정당의 국회의원들한테 요구하는 특별당비를 내라고 하면 이게 고깝게 잘 들립니까? 예쁘게 들립니까?
음.
제가 볼 때는 허은아 대표가 얼마나 방만하게 운영했는지 잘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더욱 이제 공개 채용한 당직자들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해고하려고 했던 것도 새로운 독재자의 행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네.
설령 정말로 어 지금 허은아 대표가 어 공개 채용한 당직자들이 자기 말 안 듣는다고 한 이유가 정말로 당직자들이 정말 전부 다 이준석 바라기고 이준석이 하는 말만 다 듣고 뭐 이런 거라고 예를 들어 가정해 봅시다.
네.
그러면은 이준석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이준석만 좋아하는 당직자들이 허은아를 싫어해요. 그러면 정치인이잖아요, 허은아는. 그럼 가가지고 당직자들한테 손 내밀고 너 왜 나 안 좋아하냐, 우리 같이 개혁신당의 미래를 위해서 잘 해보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당직자들이 자기 말 안 듣는다고 이 사람들 해임해야 된다고 이렇게 건의를 하는 것은 허은아가 정치인으로서 얼마나 자질이 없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아니, 정치라는 게 뭡니까?
음.
타협과 대화 아니에요? 근데 타협과 대화도 안 해놓고 그냥 말 안 듣는다, 잘라야 된다.
네.
지금 무슨 정치인이 할 소리입니까? 이건 독재자들이나 하는 그런 이야기죠.
음. 네.
그래서 자기가 자기 주변 사람을 다 내치는 짓을 저질러 놓고 자기가 당대표를 칠 개월이나 하면서 허은아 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허은아 주변에 있는 지지자들도 만들어 놓지 못해놓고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징징거리면서 이야기하는 거는 당대표로서 자질이 없고 개혁신당의 최고 리스크가 허은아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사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관련해서 허은아 대표 반응은 어떤가요?
허은아 대표가 오히려 이제 이준석 상황 정치하지 말라면서 적반하장격의 그런 태도를 보였는데요. 어, 완전한 어불성설입니다. 허은아, 허은아 대표야말로 당의 모든 직책을 자신의 측근들로 채우면서 사당화하고 있거든요. 근데 무슨 갑자기 상황 정치를 운운합니까?
음.
이준석 상황이고 그럼 자기 뭡니까? 자기는 왕입니까? <laughs> 아니, 얼마나 이제 민주주의 사회에서 비유할 게 없으면은 정치인을 왕에 갖다 비유하는지.
음.
개혁신당을 보는 그냥 한 명의 유권자로서 제가 보기에는 개혁신당 상황이 너무 안타까운 거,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준석과 천하람의 진짜 개인 플레이로 이렇게까지 당을 키워놨고, 근데 지금 허은아 대표가 팔 일날부터 보여준 모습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음. 음.
허은아 대표가 본인 당대표 사퇴를 못하겠대요. 잘못한 게 없으면 당대표 사퇴를 당연히 하면 안 되죠. 근데 당직자들도 당대표 나가라 그래요.
음.
그래서 당대, 당대표가 당직자하고 확실하게 합의할 수 있도록 이기인 수석이 아, 이러이러한 방안으로 김철근 전 사무총장 복귀시키고 허은아 대표도 계속 가자라고 하는데 그것도 싫대요.
음.
본인이 문제를 일으켜놓고 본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옆에 사람들이 속된 말로 똥 치워주고 있는데 본인은 어떻게 해도 그냥 싫다는 거예요.
네.
자기는 원래 자기 하는 본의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 과정에서 시월 십이월 십구일에 있었던 최고위원회를 또 무효라는 거예요.
네.
절차를 안 지켰다고. 이것과 관련해서 당헌 당규를 다루는 개혁신당에 있는 그 어떤 위원회 의견도 들은 게 아니에요.
음.
허은아 개인이 그냥 그렇게 이야기한 거란 말이에요. 이렇다고 하면은 당헌 당규의 지배를 받아서 당을 운영해야 되는 당대표가 제대로 당을 운영 안 한 거 아니에요?
음.
옛날에 이재명 대표가 뭐 검찰에 기소된다 만다 이야기했었을 때 민주당 당헌 당규를 바꾸는 그 전당원 투표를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기소된 이후에도 당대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지금 그때보다 더 해요.
음.
그때는 당대표 입맛대로 당헌 당규를 바꾸려고 했는데 지금은 당헌 당규를 당대표가 안 따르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음.
제가 볼 때 이건 정말 어, 전형적인 권위주의자, 권위주의자 독재자들이나 하는 그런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이 이후에 보여준 그런 행보도 정말 저는 충격적인데 지금 지속적으로 허은아 당대표가 본인들의 측근으로 요직을 채우는 이런 행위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음.
그럼 이런 이준석 신당이 아니죠.
네.
허은아 신당이죠.
음.
근데 문제는 당직자들이 공개적으로 채용했는데 자기 말 안 듣는다면서요. 그 말이 뭡니까? 당직자들 공개 채용된 사람들조차도 자기 측근으로 못 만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대통령 선거 때 당을 지금 전두지휘한다?
음.
제가 지금 뭐 이거 뭐 분위기 잡으려고 웃는 게 아니고 이걸 이야기하면서 제가 너무 황당해요.
네. 음.
이게, 이게 일반 공당에서 당대표가 일반적으로 이런 행동할 수 있냐.
음.
이게 옛날에 그 이회창 총재도 안 하는 짓을 지금 이제 와가지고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래서 지금 개혁신당의 가장 큰 리스크가 제가 허은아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느 정당에 있는 당대표도 헌정 역사상 이런 짓을 저지른 적이 없어요.
음.
그러면 나가셔야죠, 본인이. 근데 나가는 거 싫다고 하니까 중재안을 줬는데 또 중재안이 싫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이제 우리 권위주의자 시절의 독재자들, 뭐 이회창 총재님 자꾸 이름 불명해서 미안합니다만은 과거에 신한국당 시절에 그 권위적인 총재님들, 이런 분들하고 뭐가 다르냐는 거죠.
음.
그 총재님들은 당을 장악이라도 했어요.
음.
본인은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애기 떼, 떼쓰듯이 떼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을 데리고 어떻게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 이준석 대통령 당선시킵니까? 제가 한 명의 유권자로 볼 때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네.
제가 볼 때는 앞으로 허은아 대표가 계속 당대표로 집권하는 이상 개혁신당의 미래가 너무나도 어둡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당원들 사이에서 당원 소환제에 대한 그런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이와 관련해서 제가 뭐 논평하지 않겠습니다.
음.
아직 뭐 당원 소환까지 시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요.
네.
일단은 당원 소환이 만약에 시행된다고 하면은 허은아 대표가 당원들의 소환을 받아서라도 내려놓는 게, 잘 내려놓는 게 허은아 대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정무적인 판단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그 밖에 허은아 대표가 국민의힘과 합당을 시도하려고 했던 이런 시도 또는 어, 개혁신당의 가치와 맞지 않는 진보정당과 연대하려고 했던 이런 의혹들은 기본적으로 당원들한테 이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명명백백히 밝혀야 됩니다. 근데 일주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런 이야기 전혀 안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이것에 대해 가지고 과연 당대표 본인이 소통할 의지가 있는가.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개혁신당위원회가 일 인 위원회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 칠 개월 동안 조직 내실화해야 되는 책임인 당대표가 뭐 하신 거냐.
음.
제가 볼 때 헌정 역사상 원내 정당 당대표 중에 이렇게까지 당을 파국으로 이끌고 간 사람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댓글에 이준석 빠돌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뭐 뉴스 보도가 많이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좀 안타깝긴 하지만은 기성 언론에서 허은아 대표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 보시면은 얼마나 허은아 대표가 독선적으로 당을 이끌고 계신지 잘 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